자, 이전 영상에서 마이 커리어 모드 옵션 설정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라도 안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태그를 통해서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부터 설명드릴 것은 마이 커리어 모드 메인 메뉴에 있는 메뉴 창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진행도에 관한 설명입니다. 진행도는 브이씨를 사용해서 overall을 올릴 수 있는 메뉴인데 조금 달라졌지만 현재 사용 가능한 업그레이드 숫자가 삼백사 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올리게 되면 자, 모든 포인트를 다 사용하게 되면 최대 팔십오까지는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금액은 약간의 변동이 있겠지만 십팔만 브이씨 정도면 한 번에 팔십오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은 사용 가능 업그레이드가 없기 때문에 경기나 훈련을 통해서 얻게 되는 마이 포인트를 가지고 한계점에 도달하게 되면 한계 돌파를 하게 돼서 업그레이드 가능한 수치가 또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스피드나 가속, 힘, 점프력, 체력 아래 피지컬 항목들은 브이씨로 찍어서 올리는 항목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일정한 사용 가능 업그레이드 수치를 사용하게 되면 스피드, 가속, 힘, 점프력, 체력은 올라갑니다. 쉽게 얘기해서 overall이 올라갈수록 피지컬도 같이 올라가는 개념입니다. 처음에는 십팔만 브이씨를 통해서 팔십오까지가 최고입니다. 자, 두 번째는 배지입니다. 배지. 배지는 처음 캐릭터를 생성할 당시에 배지 개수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팀 훈련이나 경기를 통해서 각 항목의 배지 경험치를 얻게 돼서 가득 차게 되면 배지를 하나 찍을 수 있는 포인트를 줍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신이 원하는 배지를 찍게 되면 되고요. 그리고 배지를 초기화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현재 제가 수비 리바운드 쪽이 최대 한 개를 찍을 수가 있고 한 개가 이미 찍혀 있는 상태입니다. 최대치로 찍었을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배지를 지우고 다른 배지를 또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배지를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현재 마무리 배지가 제가 하나가 찍혀 있지만 추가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수치가 한 개가 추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인트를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기존에 찍었던 걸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개를 찍어버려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다음 포인트가 생길 때까지는 초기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초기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트레이드 요청입니다. 트레이드 요청은 팀에 입성하고 나서 선수 플레이를 통해서 열 경기를 하게 되면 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조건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제일 밑에 관심도가 적은 휴스턴에 트레이드 요청을 했지만 휴스턴에서 거절을 당했다. 그렇게 되면 또 선수 플레이로 열 경기를 해서 다른 팀에 트레이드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트레이드 요청을 할 수 있지만 트레이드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스폰서 계약입니다. 스폰서 계약은 일정 팬 수가 도달하게 되면 스폰서가 생기는 건데, 나이키를 처음에 스폰서로 정했다. 그러면 좌측에 보이는 오십만 팬이 넘게 되면은 나이키 쪽에서 추가로 재계약을 들어옵니다. 재계약이 들어왔을 때 조건사항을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게토레이도 삼십만이 되면 재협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 팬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경기 중에 아니면 경기를 끝나고 나서 인터뷰를 했을 때 모든 인터뷰의 항목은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 첫 번째 대답은 팬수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밑에 있는 대답은 팀워크가 올라가고요. 그러면 팀워크가 현재 백 퍼센트 상태라면 무조건 인터뷰의 대답은 첫 번째 선택지를 통해서 팬수를 계속해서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 팬수를 계속해서 늘리다 보면 팀워크가 잠시 떨어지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두 번째 선택지인 대답을 하게 되면 팀워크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킬 부스트입니다. 스킬 부스트는 카드나 게토레이 에너지바 그리고 주간 워크아웃 이 세 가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카드는 동네에서 카드 상점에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전작에서는 꽤 성능이 괜찮았는데 한 장당 이백 원이고요. 열 장씩 사게 되면 오백 원이 저렴합니다. 점프슛, 레이업, 스틸, 블락, 리바운드, 볼핸들링 이렇게 종류가 있고요. 수치가 얼마나 증가하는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 카드를 적용시키면 능력치가 올라가는 건 확실합니다. 이렇게 열 장을 사게 되면 스킬 부스터 창에 들어오게 되면 열 개가 이렇게 남았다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상점 옆에는 룰렛을 돌릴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 룰렛은 다양한 아이템을 주는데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 돌릴 수가 있으니까 하루에 한 번씩 꼭 돌리는 게 좋습니다. 스킬 부스터의 두 번째, 체력 게이지에 보강을 해주는 아이템 세 개는 체육관 안에 있는 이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 개에 오백 원이고 열 개에 삼천오백 원인데 이 아이템을 사기 전에 바로 여기 앞에 있는 반사신경에서 별 세 개를 받고 나서 구입하게 되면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현재 스폰서에서도 게토레이 스폰서가 있다면 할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십이 퍼센트. 세 번째는 오른쪽에 있는 주간 워크아웃입니다. 기간은 실제 시간으로 칠 일 동안 신체 속성 부스터를 받을 수가 있고요. 총 다섯 개의 항목에서 체육관을 오게 되면 각 항목에 맞게 운동기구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그 운동기구 전부 다섯 개를 완료해야지 칠 일 동안 피지컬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설정은 my player 외형입니다. 외형은 애니메이션 스토어, 네, 애니메이션, 드리블이나 덩크나 레이업을 구입할 수 있는 곳이고요. 외형은 얼굴을 바꿀 수가 있는 곳인데 전작이랑 달라졌던 점은 뭐냐면 옷입니다. 옷장이 my player 외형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의상을 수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코트의 액세서리. 이 액세서리는 동네에 있는 이 nba 샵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고, 전작과는 다르게 탈의실에서 갈아입는 게 아니고 여기 메뉴에서 갈아입을 수가 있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도 바꿀 수가 있고요. 홈 원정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시기에 항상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통계입니다. 통계. 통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 출전 시간. 일단 제가 얼마나 시간을 부여받았는지. 일반적으로 마이 커리어 모드는 처음에 십이 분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식스맨이나 아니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시간을 할당받았을 때 경기 시간을 십 분으로 줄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선발이 되고 나서도 십 분으로 하게 되면 실제 엔비에이의 스코어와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십 분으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이 커리어 모드에서 경기 시간을 내가 줄였지만 기록에서는 선수들은 사십팔 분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기록에 신경을 쓰는 거라면 경기 시간을 십 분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팀 훈련입니다. 팀 훈련은 전작과 달리 두 가지 방법으로 훈련장을 갈 수가 있습니다. 메뉴창에서 동네를 통해서 가게 되면 전작과 동일하게 거리에서 팀 훈련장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다음 경기 시작을 누르게 되면 스케줄창에 팀 연습이라고 있고, 여기서 가게 되면 바로 한 번에 체육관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팀 훈련장으로 오게 되면 총 열 경기를 진행할 때까지 자신이 원하는 훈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체육관에서 시간을 조금 기다리면 팀 훈련으로 열 경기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 팀 훈련은 경험치가 두 배입니다. 그리고 가끔씩 한번 훈련장에 전설 선수가 방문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경험치를 세 배 줍니다. 이렇게 총 열 경기 진행할 때 동안은 훈련은 팀 훈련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열 경기가 지나게 되면 자신이 원하는 항목에 대해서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 쪽에서 각 항목별로 포인트 주는 게 별 세 개 기준으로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아니면 자기가 하기 쉬운 훈련을 선택해서 포인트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전설 선수가 훈련장에 방문하게 되면 세 배의 경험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판입니다. 평판은 동네 메뉴에서 내 평판을 들어가게 되면 이 평판의 보상의 내용은 전작에서는 overall이 오씩 증가할 때마다 보상을 해주는 능력치들이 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투케이 이십에서는 평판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멀티플레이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파크나 프로암에서 플레이를 하시게 되면 평판이 올라갑니다. 더 이상 싱글 플레이로는 평판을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파크나 프로암을 싫어하는 사람도 꼭 하게 만든 시스템입니다. 잠금 해제를 살펴보게 되면 머리 염색, 스토어에서 사용자 지정 저지 제작, 마이코트에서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평판 보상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 자전거나 탈 수 있는 모든 기구들도 평판 보상에서 잠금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문신 또한 목이랑 등, 가슴은 전작에서 overall 구십이 넘으면 가능했었는데 투케이 이십에서는 평판이 슈퍼스타까지 올라야지 잠금 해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마이 커리어 모드에서 메뉴들을 살펴보고 캐릭터에 필요한 적용법, 구매법, 그 다음에 약간의 팁들을 알아보았는데, 이전 영상을 통해서 캐릭터를 만들고 마이 커리어 옵션을 설정하고 캐릭터에 필요한 것들을 다 적용했습니다. 다음 공략 영상에서는 실질적으로 필요한 기술들, 드리블, 슛, post up, 수비법, 작전 실행법 등등 여러가지 공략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